이거 뭡니까? 캥거루인데요. 무슨 일만 이천 봉처럼. <laughs> 꽃대 이거 다 꽂히고 나면 다시, 아, 자구들 꽂아서 이제 키워내야 되겠지만 우선은 예쁩니다. 우선은 엄청 멋있어요. 완전 작품이에요, 작품. 아, 블랙탑 꽃대는요, 그래도 꽃대 자체가 블랙이 <laughs> 들어있어서 조금 특이하네요. 음, 다른 것도 다른 색상이 다 들어있지만 블랙탑은 조금, 어, 색상이 차이가 나니까. 자, 블랙탑 통통이에 뭐 능견에, 여기에는 이제 오공국화 존인데요. 오공국화가 지금도 피어있긴 한데, 음, 한참 많이 필 때는 좀 지났죠? 오공국화에 포토 레드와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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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 벨벳인데요. 벨벳이 꽃대가 많이 올라왔군요. 벨벳이에요. 브론즈고요. 아, 저기 홍학으로 가보겠습니다. 홍학. 자, 홍학이고요. 이게 아, 갈리바다가 뒤쪽에 있는데요. 갈리바다 꽃대예요. 갈리바다 꽃대. 갈리바다입니다. 뒤에가 있는 거는 갈리바다예요. 여기 연정, 목질화가 되어 있는 연정이에요. 이렇게, 아, 지금 한 거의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하트도 이렇게 빽빽하게 있고요. 아, 보토 레드와인 지난번 심었는데 풀이 뭐 덮여 있네요. 풀 좀 뽑아야 되겠습니다. 요건 또 프라다인데요. 프라다도 꽃대